이 아침 함께 하실 우리 아침 묵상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 말씀, 음, 다시 사라의 믿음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공동번역으로 오늘 이 아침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의 아내 사라도 이제 나이가 많은 여자인데다가 원래 아이를 가질 수 있는 없는 사람이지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능력을 받았습니다. 사라는 약속해 주신 분을 진실한 분으로 믿었던 것입니다. 예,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공동 번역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보고자 하는 것은 이 사라의 믿음입니다. 사라. 어, 사라가 지금 나이가 많아서 아이가 난, 아이를 낳는 것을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믿었기 때문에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. 에, 그러면서 히브리서 하반절에 보면 끝에 보면 사라는 약속하신 분을 진실하신 분으로 믿었던 것입니다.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. 어, 사라가 어, 정확하게 믿은 것이 그 약속을 믿었던 것일까요? 아니면 그 약속을 주셨던 그 분을 믿었던 걸까요? 물론 뭐 약속을 주신 그 분을 이렇게 같이 믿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사라의 초점은요, 약속보다도 약속하신 분을 믿었던 거예요. 어떤 분으로? 진실하신 분으로 믿었던 거예요. 우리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또 말씀에 대해서 붙잡고 있을 때 그 약속에 초점이 맞춰질 때가 있어요. 우리는 약속에 초점이 아닌 것이라 약속하신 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줘야 돼요. 그분이 진실하신 분이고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약속을 실행할 것이다라는 그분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줘야 돼요. 오늘 사라가 가졌던 믿음의 초점은 그분이 진실하신 분으로 믿었던 것이, 믿었던 것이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그 약속을 붙들고 어, 나갈 때 하나님에 대한 그 확실성, 진실성을 붙잡고 나갈 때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세요. 거짓말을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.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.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아니하심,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리, 않으시리라. 천육백구십사 년의 실화를 바탕으로 상영된 영화 가운데 It could happen to you라는, 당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. 니콜라스 케이지가 이제 주인공으로 한 영화인데요. 니콜라스 케이지는 거기서 이제 평범한 경찰관으로 나옵니다. 찰리라는 사람으로 나오는데요. 어느 날 점심을 먹기 위해서 인근 카페를 갔어요. 그날따라 이번느라는 그 종업원이 굉장히 수심에 찬 얼굴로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. 그래서 그날은 좀 팁도 좀 많이 좋아서 어, 친한 이번누가 좀 기분 좋은 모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다 먹고 팁을 주려고 하는데 주머니 그날따라 잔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돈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뒤지다 뒤지다 보니까 마침 어 이제 그가 예전에 얼마 전에 사놨던 복권이 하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누에게 약속을 했어요. 이번누 내가 다음에 이 복권 당첨되면 너 반을 반이나 줄게. 그리고 기분 나빠하지 마. 혹시 이 당첨이 안 되더라도 다음번에 오면 팁을 오늘 것까지 두 배로 내가 줄게. 그리고 떠났어요. 근데 놀랍게도 찰리 복권이 당첨이 되죠. 사백만 불짜리 당첨돼요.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십팔억 정도 되는데요. 그래서 찰리는 아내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절반인 이백만 불, 이십팔억을 이제 이번누를 떼어서 줍니다. 그리고 이번누를 주면서 이런 유명한 말을 해요. Promise is promise. 약속은 약속입니다. 약속했기 때문에 자기는 그 약속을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. 이렇게 연약한 인간도 자기에게 한 약속을 지키는데 하물며 신실하신 하나님은 어떠시겠습니까? 신실하신 하나님은요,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세요. 단 한 번도 그 약속을 어기시는 법이 없으셨어요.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셨어요. 사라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셨어요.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도 지키시는 분이세요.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성자 외들을 이 땅에 보내시겠다 구약에 그렇게 약속하신 것을 신약에 와서 지키신 분이 오늘 하나님이신 분이십니다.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야 되는, 그 하나님은 신실한 신분이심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수없이 많은 약속, 성경의 약속, 그 약속을 붙잡기, 붙잡기보다 그 약속을 주장하시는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닫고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, 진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오늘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주님, 오늘도 주님의, 주님을 붙잡기를 원합니다. 우리 약속하신 그것 물론 귀한 것입니다. 그러나 그것보다도 그것을 약속하신 그분, 그분에 대한 신뢰를 가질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, 그래서 그분을 믿고 오늘도 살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